testo 480 다기능 측정기 동영상 매뉴얼. testo 480은 다기능 측정기로서 한 가지 제품으로 probe만 교체하여 온도, 습도, 풍속, 압력 등 측정이 가능합니다. testo 480의 세트 구성입니다. 본체, probe, 케이블, 케이스. 480 본체만으로 측정은 불가능하며 probe는 케이블 연결 없이 동작이 불가능합니다. testo 480의 외관을 보시겠습니다. 먼저 testo 480의 전면부를 보시겠습니다. LCD 창 아래 부분에 보면 조작키가 위치해 있습니다. 표시 1번은 메뉴가 표시가 됩니다. 표시 2번은 trackpad로서 위아래로 움직이는 게 가능합니다. 표시 3번은 ESC 키로서 기능 취소가 가능합니다. 표시 4번은 즐겨찾기 키로서 지정된 기능을 메뉴를 통하지 않고 사용이 가능합니다. 표시 5번은 탐색기 키로서 측정 포인트 설정 및 프로그램이 가능합니다. 표시 6번은 on, off 키입니다. testo 480의 후면부를 보시겠습니다. 후면부에는 자석으로 처리가 되어 있어 쇠로 된 벽면에 부착이 가능합니다. 또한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어 충전 시 8시간 동안 사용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probe 연결을 보시겠습니다. 본체 윗면을 보시면 최대 3개까지 디지털 probe 연결이 가능한 소켓이 있습니다. 본체 아랫면을 보시면 양끝단은 열전대 센서 연결이 가능하며 중간에 있는 차압 센서를 이용하여 차압 측정도 가능합니다. 본체 내부에는 절대압 센서가 위치해 있어 절대압 측정 또한 가능합니다. 케이블 연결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케이블 연결 시 소켓 안쪽을 보시면 홈이 파여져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을 맞춰서 케이블의 한쪽은 probe에 연결하여 아래 연결 볼트를 체결하고 다른 한쪽은 본체에 연결하여 쓰시면 됩니다. 다음은 testo 480의 측정 방법입니다. probe를 연결하게 되면 위에 probe number가 표시가 됩니다. 또한 아래에 보시면 측정 가능한 단위가 표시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표시 1번 메뉴를 눌러 화면 설정, 파라미터 표시 클릭 후 다시 표시 1번을 클릭하여 라인 삽입 삭제 메뉴에서 라인 편집이 가능합니다. 또한 표시 2번 trackpad를 클릭하게 되면 측정할 대상과 측정 단위 변환이 가능합니다. 여러 개의 probe가 끼워져 있는 경우 표시 1번 클릭, 화면 설정, 파라미터 표시 클릭 후 다시 표시 1번을 클릭하여 즐겨찾기의 라인을 추가를 하게 되면 즐겨찾기 기능을 통해 자신이 원하는 단위만 따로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testo 480의 측정 프로그램 만들기입니다. testo 480은 프로그램 측정을 통하여 값을 저장할 수가 있습니다. 프로그램 설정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probe 즐겨찾기로 단위를 설정한 후 즐겨찾기 탭으로 이동합니다. 즐겨찾기 탭에서 응용 프로그램, 측정 프로그램을 선택합니다. 단위를 결정한 후 연속적 혹은 수동적을 선택하게 됩니다. 연속적의 경우 사용자가 지정한 값이 다 저장될 때까지 연속적으로 측정되며, 수동적으로 할 경우 사용자가 임의대로 버튼을 누르게 되면 값이 저장이 됩니다. 시작 및 종료 조건은 어떤 방식으로 시작과 종료를 할 것인지에 대해 선택이 가능합니다. 총 10,000개의 측정값 저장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격자 측정 프로그램입니다. 응용 프로그램, 격자 측정 프로그램을 선택합니다. 새로운 격자 측정 메뉴에서 이름 및 측정 포인트를 지정해주고 배치에서 측정 포인트 개수를 지정해줍니다. 측정 시 덕트의 끝부분은 피해주셔야 하며 최소 3점, 양단과 중앙을 측정해 주셔야 합니다. 다음은 PMV 측정 프로그램입니다. 응용 프로그램, PMV PVD 측정 프로그램을 선택합니다. 측정 포인트 설정 및 온습도 probe와 복사 온도 probe를 선택해 줍니다. 의복과 활동량에 대한 파라미터를 지정 후 측정해 주시면 자동으로 계산이 됩니다. 다음은 testo 480 측정 포인트 만들기입니다. 탐색기 버튼을 누르면 초기 설정 값인 디폴트 포인트가 생성된 게 보입니다. 커서를 위치시킨 후 메뉴 버튼을 누르게 되면 기본 측정 포인트 편집란이 보입니다. 커서를 이동하여 확인을 누르면 온도 습도 절대압, 밀도 보정 및 피토관 이용 시 피토 상수 입력 풍량을 구하기 위한 덕트의 단면적 입력 또한 가능합니다. 온도 습도 절대압과 풍속계수는 격자 측정을 준비 전에 맞춰 주셔야 하며 열선 probe를 사용 시 절대압 측정이 가능하므로 따로 입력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연산 풍량은 주변 환경값을 보정해 주어 풍량을 계산해서 표현해 줍니다. 표준 풍량은 표준 데이터 값으로 풍량을 계산해서 표현해 줍니다. 다음은 소프트웨어 사용법입니다. testo 480은 소프트웨어 연결을 통해 본체 안에 있는 데이터 전송 및 온라인 측정이 가능합니다. 먼저 준비된 USB 케이블로 본체와 컴퓨터를 연결합니다. 소프트웨어를 킨 후 연결하기 버튼을 눌러 본체와 컴퓨터를 연결하게 됩니다. 초기 페이지, 온라인 측정 또는 측정 장치, 온라인 측정을 선택합니다. 측정 사이클 설정 및 시작을 눌러 온라인 측정을 시작합니다. 종료를 누르면 측정이 정지되며 이후 다른 이름으로 저장 및 엑셀 내보내기, 클립보드 기능으로 측정된 데이터를 볼 수 있습니다. testo 480 본체에 내장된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데이터를 저장해 두었다면 초기 페이지, 보관된 측정 관리, testo 480 윈도우를 선택합니다. 측정 포인트를 추가한 후 옮기고 싶은 데이터를 클릭하여 측정된 값을 옮기게 됩니다. SD카드를 이용한 방법도 가능합니다. 표시 5번 탐색기 키를 누릅니다. 루트 폴더를 선택합니다. 표시 1번을 누른 후 내보내기를 클릭합니다. 주의사항이 뜨며 복사가 진행 중임을 나타냅니다. 진행이 끝나면 표시 2번 버튼을 클릭 후 SD카드를 안전히 제거하여서 노트북에 연결하면 됩니다. 보고서 만들기 소개. 보고서 템플릿을 사용하여 자동으로 보고서가 작성되게 됩니다. 인쇄물을 출력하여 필요한 부분에 기입을 하면 됩니다. 이상으로 testo 480 다기능 측정기 동영상 매뉴얼을 종료하겠습니다. 매뉴얼 시청 후 궁금하신 점이나 추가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testo Korea 본사 02-2672-7200번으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